서밋 선수의 다리우스야? 아, 빡센데. <laughs> 큰일났네. 아, 이번에 또 도란 선수야? 아니. 아, 왜 이래 나한테. 아싸, 우리 정글 겸배. 야, 그런 거 하지마. 멈춰. 멈추라 그랬어. 정글이랑 듀오 아닌 듀오기 때문에 구조 요청을 좀 하죠. 와, 근데 뭔 다리우스냐? 서밋 선수의 다리우스야? 아, 빡센데. <laughs> 큰일났네. 아이,
네.
에이. 어. 아. 스택 한번 빼고. 잡았다. 노플.
이야, 멋있다. 잘생겼다. 잘했다.
아, 근데 치속되니까 다리우스 할만한데? 처음 들고 만나보는 거긴 한데 할만하네. 이렇게 빠지면 들어가서 QQQ 이 정도만 넣고 빠지고 스택도 빼고. 오우, 야, 죽을 뻔했다.
이게 노플이죠?
노플이에요, 노플. 들어갈게요 그냥. 나이스. 점화 있어서 무난하게 딸려나?
음.
미니언이 좀 많긴 해요 근데.
헐.
그냥 들어갈게요. 이거
에.
점화 안 써도 되겠다. 킬 드실?
아, 뭐야?
예. 아예 드세요.
어, 좀 늦게 먹을래요, 스텝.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근데 이게 여러분들 다리우스 장인 아니면은 다 할만해요 사실. 제가 렝가를 좀 너무 많이 해가지고 파괴법을 알아서 다리우스 장인이면 좀 많이 힘들건 상대 top도 프로거든요. 프로들이 막 장인급으로 하진 않으니까. 이거 잡았는데?
아, 그브감,
잡았죠? 잡은 듯?
그것까지 따면 인정.
시야가 없어서 잡았는데 플래시 뺐다.
제가 잡겠다. 네.
나이스 어시. 아이고,
네.
다리우스 상태를 이렇게 압박하는 렝가가 있다?
따인 것 같은데요?
아, 라인 다 막았어요.
올, 살았네.
이득이. 다리우스 4레벨 0kill 5death야. 이런 렝가가 있다? 이것도 할만한데? 이것도 좀 앞으로 좀 나온다 싶으면은.
탑, 아무튼 탑.
top이라고요?
에.
그래도 이길 듯?
전령 먹고 있는 것 같은데?
헐, 죽었다.
왜 죽음?
죽을 뻔함. 근데 진짜 이게
뚝배기 공 탄다, 뚝배기 공 탄다. 빠이. 오.
살려주세요. <laughs>
아니, 그렇게 켜놨더니 질려면 어떡해요?
아, 제가 렝가 할 테니까, 그 다리우스 할 테니까 렝가 해보실래요?
아, 진짜 강인이죠. 헐. 1초라고 믿을게요.
아, 근데 6레벨 되니까 못 이긴다. <laughs>
<laughs>
다리우스네.
오, 버티나?
살려주셈!
솔직히 미드갭. 그거.
오케이, 파이어. 아, 이번에 또 도란 선수야? 아니. 아, 맨날 만나, 그냥. 가볼게요. 도란 선수 트린다면 또 처음 만나보네. 아, 맨날 난 이런 빡센 상대만 걸리냐. 자르반 탑 쪽이라는데? 아, 나 빠질 수가 없다. 어떻게 빠져? 잡았죠? 컷. 콤보 야무지게 넣어주고 깔끔하게 잡았으나 자르반이 뒤에 있네요. 이거 뒤에 역갱 부를게요, 그냥. 맛있어. <laughs> 어? 안 되거든요. 치속 렝가가 트린다미어가 템 뜨기 전까지 무적입니다. 그냥 유치아까지 뺐다. 아, 근데 이게 트린다미어가 이게 초반에는 렝가가 이겨요. 이게 템이 좀 나오고 좀 하면은 좀 빡센데, 그래도 초반에는 렝가가 진짜 강력한 편이라서. 이거 뒤에 자르반 있을 수도 있는데, 자르반 있을 수도 있는 데가 아니라 있는데? <laughs> 무빙이 너무 대놓고 나 자르반 있다 이건데? 뒤가 한번 살벌하게? 뒤에 자르반이 있을 것 같긴 한데. 아, <laughs> 뭐야, 하이? 내가 이길 텐데? 이겼죠? 챌린저 구간에서 2대1을 하는 이지하네. QQ. 어? 트린 노궁 잡았죠?
깔끔하게. 어허, LCK 데뷔 안합니다. <laughs> LCK 데뷔 좋긴 하겠다. 지금은 치속이 좀 더 좋은데 아마 난이도가 치속이 조금 있어요. 그래도. 그래가지고 처음 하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정복자가 나을 듯? 뒤에 자르반 있나 보다. 살려줘! 점화 붙여놔. <laughs> 잡나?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선생님. 이거 근데 뭐 저 라인이 다 터져가지고. 아, 근데 챌린저 게임인데 16대 1이야 진짜로. 이게 전 라인이 다 잘하니까. 14분 컷. GG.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딜량 1등 캐리죠. top에서 솔킬로 5번 따주고. GG.